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토익 리딩 무료 동영상 강의를 담당하는 해커스학원 이상길입니다. 오늘 21번째 시간 등위 접속사와 상관 접속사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는 내용은 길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장을 이해하는데, 영어 문장을 이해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니까 여러분들 꼼꼼하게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요. 본격적으로 우리 기본기 다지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물어봐요. 접속사가 뭐 하는 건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면 접속사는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합니다. 구하고 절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단어가 두 개 이상 있는데 거기에 주어 동사가 포함되어 있으면 절, 주어 동사가 포함 안 돼 있으면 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구나 절이라는 이름이 붙는 것들은 단어가 두 개 이상 있는 거고 거기에 주어 동사 있으면 절, 없으면 구가 되는 거고요. 접속사는 이렇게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예문을 보시면 a car and a house라고 해서 명사, 명사를 우리가 and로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구와 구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Growing vegetable, raising animals라고 해서 야채를 키우고 동물들을 키우는 것, 이렇게 동명사 구, 동명사 구를 연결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절과 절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The power went out. 주어 동사 나왔고요. I left. 주어 동사 나왔습니다. 요걸 so라는 접속사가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접속사들이 이렇게 단어와 구와 절을 연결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등위 접속사만 그것들을 할 수 있고요. 그 등위 접속사가 누가 있는지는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대부분의 접속사는 단어와 단어, 구와 구는 연결 못합니다. 대부분의 접속사는 절과 절만 연결을 한다는 것도 같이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럼 금방 얘기가 나왔던 등위 접속사, 단어와 구와 절을 연결할 수 있는 등위 접속사 누가 있습니까? 요거 앞글자를 따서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더울 때 우리가 무엇을 틀어요? 선풍기를 틀죠? 선풍기를 영어로 팬이라고 합니다. Boys는 소년들이죠. 그래서 외울 때 선풍기 소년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Fan boys, fan boys. 등위 접속사는 총 이렇게 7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for, and, nor, but, or, yet, so 앞글자를 따서 만든 게 fanboys인데 여기서 단어 구절을 모두 연결할 수 있는 건 맨 앞에 있는 for와 so를 제외를 하고 이 5가지만 됩니다. 이 5가지만 unboy라고 외우시면 돼요. 얘네만 단어와 구와 절을 연결할 수 있고요. for하고 so는 절하고 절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등위 접속사가 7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for하고 so는 절과 절, 나머지 5가지 중간에 있는 것들은 단어와 절을 구 모두 연결이 가능하고 얘네들이요, 단어 구 절을 연결할 때 기본적으로 A하고 B는 같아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여기 명사 구가 오면 B도 명사 구, 여기 동명사 오면 동명사, 여기 주어 동사 오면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상관접속사라는 건 짝을 이루어서 쓰는 거예요. 근데 아무라고나 짝을 이루는 게 아니고 잘 어울리는 절친들이 따로 있습니다. both 같은 경우는 and랑 어울리고요. either는 누구랑 어울립니까? or랑 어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짝을 이루어서 사용되는 걸 상관접속사라고 하고 이게 출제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제가 잠시 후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등위 접속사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서 의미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7가지 있다 그랬어요. 선풍기 소년들이고요. 여기서 for하고 so는 절과 절, 나머지 5개는 단어와 구와 절을 모두 연결한다고 했죠. for는 이유예요. 뭐뭐 때문에. 근데 사실 for는 접속사로 이유를 나타내는 그 이 용법 자체가 현대 영어에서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because나 since나 as나 now that 이런 다른 접속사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And 그리고 nor, nor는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 그 다음에 but 그러나 or 또는 혹은 yet 그러나 but하고 yet은 똑같은 뜻이고요. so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얘네들은 단어 구절을 연결한다. unboy, for하고 so는 절과 절만 연결하고요. 특징이 첫 번째 단어 구절을 연결한다. 두 번째 절과 절을 연결할 때는 문장의 맨 앞에가 아니라 어디 사용이 된다? 문장의 중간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등위 접속사들은 문장의 중간에 사용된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 잘 알아두셔야 돼요. 바로 뭐냐? 이 등위 접속사들 and, nor, but, or, yet은 요 5가지는요. 주어, 동사, blank, 동사 이 구조가 가능합니다. 선생님 여기 왜 주어 없나요? 왜 없냐면 앞문장과 동일할 주어 및 조동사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접속사 다음에 동사가 바로 올 수 있는 경우는 등위 접속사 A, N, B, O, Y만 가능하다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른 접속사들은 여러분들 앞에 있는 주어와 동일하다고 주어 못 빼요. Because 다음에 동사 바로 오는 거 봤어요? Although 다음에 동사 바로 오는 거 봤어요? 없죠. 근데 and, nor, but, or, yet은 뒤에다 동사 바로 와도 됩니다. 앞에 있는 주어와 동일하면 주어, 조동사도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래서 여기 예문 나와 있죠. 학생들은 need to be diligent and responsible. 뭐 할 필요가 있냐면 근면하면서도 책임감이 있을 필요가 있다. and가 형용사와 형용사를 연결을 합니다. 앞에가 형용사면 뒤에도 형용사를 똑같이 써줘야 돼요. 두 번째 보시면 John usually spends his free time. 그의 자유시간을 어떻게 쓰냐면 reading.
Or exercising, 독서를 하거나 운동을 한다. 근데 or 앞에 ing, 동명사가 나왔으니까 뒤에도 동명사가 나와야지 여기다가 to exercise 이렇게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A하고 B가 연결하는 대상이 똑같아야 돼요. 그 다음에 전치사 for, 이유를 나타낸다고 말씀드렸고 현대 영어에서는 because나 since나 as나 뭐 이런 것들이 대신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We must clean the house. 우리는 집을 청소해야 돼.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visiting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방문하기 때문에 라고 해서 이렇게 for가 절과 절을 연결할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등위 접속사와 부사가 짝을 이뤄서 숙어처럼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and so and therefore는 그래서 그 결과로 란 뜻이고 시험에서 낼 때는 어떻게 내냐면 and 다음에 밑줄을 쳐놓고 의미상 적절한 부사를 골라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and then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라고 해서 전후 관계를 나타내는 시간 관련 표현 then을 이용해서 그러고 나서 이런 의미를 만들 수 있고요. And yet 그런데도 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or else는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인데 위 예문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여러분들. I dislike large cities. 나는 대도시를 싫어합니다. And yet 그런데도 나는 어디에 살고 있다? 로스앤젤레스. 아, 로스앤젤레스는 대도시죠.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로스앤젤레스에 살고 있다라고 해서 시험에서는 요 자리를 비워놓고 이 yet 자리에 so나 then이나 therefore나 else 이런 걸 갖다 놓고 의미상 적절한 걸 골라내라는 문제로 냅니다. 그래서 등위 접속사와 어떤 부사가 결합이 돼서 어떤 의미를 만들어내는지 숙어처럼 기억을 해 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등위 접속사는 문맥에 맞는 걸 선택한다. 해석을 해서 적절한 걸 여러분들이 골라내시면 돼요. I ordered a wooden bed. 나무 침대를 주문했습니다. A soft mattress. 부드러운 매트리스도 주문했습니다. But 이거는 하지만 그러나라는 뜻이고 and는 그리고죠. 이것도 주문했고 나무 침대도 부드러운 매트리스도 주문했기 때문에 답은 and가 돼요. 두 번째 거 볼까요? James wants to travel to Italy. So but yet Sarah insists on going to Mexico. 제임스는 어디를 가고 싶어요? 이탈리아를 가고 싶은데요. 그래서 그 결과로 세라가 멕시코를 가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제임스는 이탈리아로, 그 다음에 세라는 멕시코로 의견이 상반되고 있죠. 그럴 때 하지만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but이나 yet을 여러분들이 골라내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일치인데요. 여러분들 어떤 단어가 and로 연결되면 복수 취급을 합니다. 그런데 or로 연결되면요. or 다음에 나오는 명사에 수일치를 시키면 돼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and로 연결되면 복수 동사를 쓰지만 or로 어떤 명사가 연결되면 or 다음에 나오는 명사에 수일치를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Miss Jenkins and her client and로 연결되면 이렇게 복수 동사인 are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or로 연결되면 여기도 명사가 나왔고 뒤에도 명사가 나왔죠.
Or 다음에 나오는 명사의 수일치를 시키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is를 사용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the CEO가 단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생각에 the department heads or the CEO, 부서장들이나 사장님이 is going to make the announcement, 발표를 할 것이다 라고 할 때 수일치 or는 뒤에 나오는 명사에 and는 그냥 복수 명사를 사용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짝을 이루어서 사용되는 상관접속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여러분들 이 상관접속사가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냐면 등위 접속사에 두고 있어요. 볼래요? 여기 and 있죠. Or, nor, but, 그 다음에 but. 다 but을 사용하잖아요. 여기 보세요. And, or, nor, but, 이거 다 있잖아요. 아까 우리가 배웠던 envoy 기억나죠? 단어와 구와 절을 모두 연결한 등위 접속사. 그래서 A하고 B 사이에는 단어와 구와 절이 모두 들어가는 이유는 이 상관 접속사가 뿌리를 어디에 두고 있기 때문에 등위 접속사에 두고 있기 때문에 A하고 B 사이에 단어와 구와 절을 모두 다 집어넣는 겁니다. 일단 이 뜻을 한 번씩 볼게요. Both A and B는 둘 다. Either A or B는 A나 B 둘 중에 하나. Neither A nor B 이건 둘 다 아니다는 뜻이고요. Not A but B 혹은 B but not A는 A가 아니라 B다. 그 다음에 not only A but also B, B as well as A는 A나 B 둘 다란 의미가 되죠. 의미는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시험에 나오면 총 네 가지를 물어봐요. 첫 번째, 짝꿍 찾기. 짝꿍 찾기가 뭐냐? 나의 친한 반쪽을 찾아주세요. Both를 보여주고 and를 찾게 하거나 either를 보여주고 or 혹은 nor를 보여주고 neither를 찾게 하는 이렇게 짝꿍 찾기 문제. 거의 매번 시험에 나오는 그 문제. 정말 틀리기 힘든 그 문제예요. 짝꿍 찾기 잘 납니다. 두 번째, 수일치 나요. 모두 B에 일치시킵니다. 다 B에 일치시키는데 여기 both A and B는 무조건 복수 취급을 합니다. Both A and B. and로 연결된 건 다 복수 취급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요거 A equal B. 이게 뭐냐? A가 명사, B 명사, A 형용사, B 형용사, A 부사, B 부사 이렇게 사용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not only가 문장의 맨 앞에 가면 뒤에 주어 동사의 순서가 도치가 됩니다. 요거 우리 언제 배웠냐면 부사할 때 배웠어요. 부정을 나타내는 부사가 문장의 맨 앞에 가면 주어와 동사의 순서가 바뀐다고 말씀드렸죠. 바뀌는 법 기억나요, 여러분들? 일반 동사는 직접 안 바뀌고 누가 나갑니까? do나, does나, did가 나간 다음에 주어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을 쓰고요. 이거 일반 동사는 이렇게 바뀌고 비동사하고 조동사는 직접 나가고 이렇게 주어가 왔어요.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라고 제가 설명해 드렸던 게 완료 시제 있죠. 완료 시제 have나 has, pp.
이런 것들에서 이렇게 주어 have pp, has, have pp가 있을 때 이 have, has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직접 도치가 된다는 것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not only 다음에 주어 동사의 순서가 도치된다는 거. 우리 출제용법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제일 많이 나는 거 짝꿍 찾기. 한쪽을 보여주고 나머지 반쪽을 찾아주세요. 요거 나오고요. 두 번째, 수일치. 모두 다 B에 일치시킨다. 다만 both A and B는 늘 복수 취급한다. 이런 거 주의해야 되지 않을까요? B가 앞에 가 있으니까 she. As well as I 해놓고 여기 am 쓸래요, is 쓸래요, are 쓸래요 이렇게 물어보면 B에 일치시켜야 되니까 she에 일치시켜서 여기 누구 써야 될까요? is 써야 되겠죠? B as well as A 요거 B에 일치시킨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A equal B. 명사, 명사, 형용사, 형용사. 심지어는 이래요. 여러분들 여기 사람 명사, B도 사람 명사가 와야 돼요. A가 사물명사, B는 사물명사가 와야 되고 not only 뒤에 주어 동사의 순서가 도치가 된다. 근데 이렇게 알면 바로 적용이 될까요? 우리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개념을 지금 배웠는데 바로 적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oth A blank B. 자, both랑 짝을 이루는 거 누구? 그렇죠. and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either I or she. 자, 모든 수일치 어디 있다 시킨다 그랬어요? B에 시키죠. She에 일치시키니까 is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both A and B. A와 B의 품사가 똑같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friendly 나왔네요. 여기 ly 끝나니까 여기 ly 이렇게 찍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만약에 이렇게 ly를 찍으면 여러분들 형용사 수업을 대충 들으신 거예요. 다시 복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여기 friendly 있죠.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이건 품사가 뭐다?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이거는 품사가 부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명사 ly가 붙은 거기 때문에 품사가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뒤에 똑같이 형용사인 attractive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A와 B의 품사가 똑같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not only가 문장의 맨 앞에 가면 주어 동사의 순서가 바뀐다. 여기 did 나갔죠? 일반 동사는 do나 does나 did가 나가고 주어 다음엔 동사의 원형. 누가 동사의 원형입니까? know죠. 그런데 여기 has가 나갔네요. 완료 시제는 have, has, had를 조동사 취급을 해서 직접 나가면 주어 다음에 누가 올까요? pp가 오야 되겠죠. 과거분사 known이 정답이 됩니다. 이 출제 포인트를 기억을 해두시면 틀릴 일이 없을 겁니다. 자, 상관 접속사의 종류. 우리 그럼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The monument is situated not in the middle of the park. 자, 그 조각품은 어디 위치되어 있냐? A가 아니라 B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원 중간이 아니고 어디에? The main entrance에 바로 옆에 위치되어 있다. A가 아니라 B다라고 할 때 not A but B.
그 다음에 여기 not only 짝을 이루는 거 누가 있어요? But also인데 이럴 때 also는 굳이 안 쓰셔도 됩니다. Not only but also라고 쓰셔도 되고요. Not only but이라고만 쓰셔도 상관없어요. A뿐만 아니라 B. Brad는 drove us to the airport. 공항까지 우리를 데려다 줬을 뿐만 아니라 또한 helped us with our luggage. 우리 짐까지도 도와주었습니다. A뿐만 아니라 B 이렇게 같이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 다음에 상관 접속사는 맞는 짝끼리 쓰여야 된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짝꿍 찾기예요. Either, either. 이거 누구랑 어울려요? or랑 어울리죠? 그래서 네 자켓은 어디에 있냐? 네 방에 있거나 혹은 어디에 있다? On the coat rack next to the bookshelf. 책 선반 옆에 있는 코트걸이에 있다. 그 다음에 여기 nor 보이죠? Nor랑 짝을 이루는 건 누굽니까? Neither죠. A나 B 둘 다 아니다. 세라는 plays a musical instrument. 자, 악기를 연주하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노래도 잘 못한다. A도 못하고 B도 못하다라고 할 때 neither nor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상관 접속사로 연결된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 이거 똑같아요. or는 뒤에 나오는 명사 일치시키고 and로 연결되면 복수 취급을 한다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 French fries랑 누가 보입니까? Baked potato가 보이죠? B에 일치시켜서 이렇게 is라는 단수 동사를 사용한 거고요. 요거 보세요. 브라질하고 베네수엘라가 있죠? A and B, and로 연결된 건 무조건 복수 취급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are가 사용이 된 겁니다. 자, 상관접속사 별로 안 어렵죠? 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상관접속사는 한 번만 잘 봐두시면 시험에서 여러분들 틀릴 일 없어요. 이런 문제는 빨리 풀어야 돼요. 빨리 풀어야지 해석이 필요한 거, 시간을 좀 두고 풀어야 되는 문제들에서 우리가 우리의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어휘 보도록 하겠습니다. Enroll, subscribe, apply, register. 자, 유사의미 동사인데 일단 enroll, 등록하다, 명부에 올리다 라는 동사입니다. Trainees are encouraged to enroll in software training program by next Monday. 자, trainees, 수습사원들은 뭐 해주세요? 등록해주세요. 소프트웨어 트레이닝 프로그램에 다음 주 월요일까지. Enroll은 어디 어디 등록하더라고 할 때 in을 쓰는 게 포인트예요. 그런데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 sign up은 for를 쓰고요. Register도 for를 씁니다. 시험에서는 같이 보여줘요. 같이. 그리고 뒤에 전치사에 따라서 in이 보이면 enroll, for가 보이면 sign up이나 register를 골라내라는 문제를 출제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subscribe, 구독하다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재밌는 단어 하나 보여드릴까요? 여기 subscribe 있잖아요. 그 다음에 describe 있어요. Inscribe 있어요.
이 scribe란 단어가 쓰다란 뜻이에요. 쓰다, 쓰다. 그래서 subscribe는 아래로 쓰는 거예요. 누가 쓴 걸 갖다가 아래로 쓴다는 건 누가 쓴 걸 다시 한번 보는 거니까 이게 구독하다는 뜻이고요. describe는 무슨 뜻이냐면 쓰는 걸 옆으로 쓰는 거니까 뭔가를 옆에 설명해 놓는 겁니다. 기술하고 묘사하다. inscribe는 안쪽에 쓰는 거죠. 조각하고 새기는 거예요. 그럼 prescribe는 뭘까요? Scribe, 쓰는 걸 미리 쓰는 거니까 우리 처방전 받을 때 의사 선생님한테 미리 쓰고 그걸 갖다 약사 선생님한테 제출을 하잖아요. 그래서 처방전을 받다를 prescribe라고 합니다. 그래서 scribe가 쓰다는 뜻이 있다는 걸 일단 알아두시고요. subscribe는 누가 이미 써놓은 걸 갖다가 우리가 다시 이렇게 읽게 되는 거라 신문 잡지를 구독하다는 의미가 여기서 나왔다는 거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일단 to를 쓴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Market Trends Magazine을 구독하는 사람들은 뭘 받게 될 거냐? Stock Tips. 주식 정보를 얻게 될 겁니다. 매달. 신문 잡지 구독하다라고 할 때 전치사 to를 쓰고요. 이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Periodicals. 요거 정기 간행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ubscribe to periodicals 하면 정기 간행물의 구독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다음 볼 단어는 apply입니다. Miss Manheim expects many people to apply for the legal assistant job at the law firm. 이 여자는 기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apply for, 지원할 것으로 법률 보조직의 로펌에 있는, 이렇게 되는데 apply for 하면 자동사 전치사로 지원하다는 뜻이죠. For를 쓰면 그런 뜻인데요. to를 쓰면 적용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apply는 혼자서 타동사로도 사용이 돼요. 그럴 때는 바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pply the cream evenly 하면 골고루 발라주세요. 피부 위에 골고루 바르다. 왜 여러분들 sunscreen 같은 거 얼굴에 바를 때 혹은 약 같은 것들을 이렇게 피부에 바를 때 apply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apply는 타동사로는 붙이거나 바르다 이런 뜻이 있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register, 등록하다라는 건데 아까 조금 전에 배웠죠. register는 누굴 쓴다고요? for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an extended warranty, 연장된 보증서를 등록하기 위해서 please complete the form included with your product. 너의 제품과 함께 포함되어 있는 서식을 뭐 해주세요? 작성해 주세요 라고 돼 있습니다. Register for 하면 뭐뭐에 등록하다. 아까 enroll은 in을 쓰고요. sign up도 for를 쓴다는 거 같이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볼 유사의미 동사 postpone하고 reschedule. Postpone은 뒤로 미루고 연기하다는 뜻, reschedule은 일정을 새로 잡는 거죠. The launch of LDC Electronics new monitors has been postponed for a week. 출시, LDC 전자의 새로운 모니터의 출시가 has been postponed, 연기되었습니다. For a week. 연기하다는 단어 또 다른 거 누구 없습니까?